오늘은 한국교회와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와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뜨거운 성령의 부흥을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와 말씀의 자리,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 자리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부어지는 그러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불일 듯 일어나는 그러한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민족 복음화를 위해 기도할 때에 북한의 영혼들 예수님을 믿을 자유도 없이 하나님을 예배할 자유를 빼앗긴 채 분단 팔십 년을 살아가면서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 하나님 속히 자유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안에 자유민주주의 아래에서 평화 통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복음의 통일을 이루어서 북한 땅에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천구백칠 년에 있었던 평양 대부흥처럼 그 땅에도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 부흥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세우신 이 땅 주님 한국 교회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님께서 이 땅에 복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많은 선교사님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이 한반도 전역을 덮게 하셨고 아버지 지난 기독교 역사 가운데 많은 부흥을 허락하여 주셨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다시 한번 한국교회에 그러한 부흥의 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모하고 예배의 자리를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고 주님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놀라운 말씀의 부흥, 성령의 부흥을 이 땅 가운데 다시 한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점점 쇠퇴해져 가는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힘있게 주의 복음을 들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사랑으로 충만함을 입게 하여 주셔서 사랑의 복음, 생명의 복음을 늘 증거하는 그러한 주님의 증인된 공동체로, 주님의 지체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는데, 하나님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자신의 지역과 아버지 한국 땅뿐만 아니라 북녘 땅에 있는 우리의 동포들, 아버지 잃어버린 영혼들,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위해 품고 아버지 주님 통일과 또한 주님 북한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분단 팔십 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수 믿을 자유도 없이, 말씀 읽을 자유도 없이, 주님 예배 드릴 자유도 빼앗긴 채 아버지 전 세계 기독교 박해 국가 일 위의 아버지 북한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높아진 모든 것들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속히 그 땅에도 자유가 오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속히 그 땅에도 복음이 흘러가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많은 아버지 억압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예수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주님의 통치가 북한 땅에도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날 속히 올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을 말씀하신 주님, 아버지 서울과 남한과 북한과 열방 땅끝까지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을 든 주님의 증인들이 힘있게 뻗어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 완성의 놀라운 꿈을 한국교회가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날을 위해서 깨어 기도하며 주 앞에 부르짖는 주의 성도들의 기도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여 그 길에 엎드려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선지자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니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며, 또 자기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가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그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달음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예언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예레미야에게 유다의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선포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은 제사장들과 더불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보여줌으로써 바른 길로 인도할 책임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유다의 선지자들은 백성들의 죄악은 지적하지 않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그들이 듣고 싶은 메시지만을 전하였습니다. 그 결과 백성들은 하나님의 공의의 말씀을 외면하게 되었고 죄악 가운데에서 돌이키지 않게 되었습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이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예언하였고 오히려 참된 선지자들을 핍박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레미야는 이러한 거짓 선지자들의 죄악을 지적하면서 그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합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하나님으로부터 거짓 선지자들의 죄악과 그로 인해 닥칠 끔찍한 재앙의 메시지를 듣게 된 예레미야는 큰 충격을 받고 내 모든 뼈가 떨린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렇지만 그는 포도주에 잡힌 사람, 즉 포도주에 취한 사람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취하여서 온전히 사로잡혀 있음을 그렇게 고백하며 말을 이어갑니다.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면서 그렇게 하면서도 단순히 그들을 정죄하려는 태도가 아니라 그것을 자신의 고통으로 여기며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 유다의 거짓 선지자들의 죄악과 그들의 심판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먼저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들의 죄악에 대하여 두 가지를 지적하였습니다. 첫 번째 죄악은 그들의 간음과 사악이었습니다. 십 절입니다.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이 말은 당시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야 하, 인도해야 했던 영적 지도자들이 오히려 성적인 타락을 저지르고 있음을, 그들의 사회가 얼마나 도덕적으로 부패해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간음은 단지 육체적인 그러한 간음뿐만 아니라 영적인 간음 또한 포함되어 있는데요. 어, 당시 만연하였던 바알과 아세라 숭배의 모습을 보면 어, 그들이 신전에 있는 창기들과의 성적인 관계가 그들의 제사의식에도 포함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그러한 어, 육체적인 간음뿐만 아니라 또한 영적으로도 하나님을 떠나서 어, 다른 신을 섬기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간음으로 그들을 어, 어, 지적하시고 그들이 그 죄에서 돌이키기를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보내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십 절 후반부에 보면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죄악들로 인하여서 땅과 초장들을 마르게 하는 가뭄으로 그들을 징계하십니다. 한편 놀라운 사실은 거짓 선지자들과 함께 제사장들까지도 이러한 죄악에 앞장섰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어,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여기서 사악하다라는 말은 타락하다, 배교하다, 신성 모독하다 이러한 의미로 어, 번역될 수 있는 단어인데요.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다. 이 말은 그들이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도 우상 숭배를 자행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진노케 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의 두 번째 죄악은 우상을 숭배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을 지지한 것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죄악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부각시키기 위해 이미 멸망한 북왕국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을 거론합니다. 바알을 숭배하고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백성들을 우상 숭배의 길로 이끈 그들의 행위는 우매한 것이었다. 이 우매하다라는 단어는 하나님 보시기에 역겨운 것이었다라고 그렇게 번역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유다의 선지자들은 이 같은 사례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예레미야 당시 예루살렘의 선지자들은 스스로 그러한 거짓말을 전하면서 그것을 여호와의 말씀이다 라고 그렇게 선언하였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네, 여기서 여호와의 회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하시는 영적인 교제가 있는 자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지 아니하였고 하나님과의 그러한 어떠한 영적인 교제도 없었기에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마치 자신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것처럼 여호와의 이름으로 거짓된 메시지를 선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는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보냄을 받지 아니하였고 하나님께서 선포하라 주신 말씀이 없는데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신의 생각을 전하는 자를 거짓 선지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다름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예언하였은즉. 여기서 다름질한다라는 표현은 열심으로 선지자의 역할을 수행한다라는 그런 뜻인데요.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지 않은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없기 때문에 어, 당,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자신의 메시지를 전하였는데요. 그런데 그 일을 하기를 다름질하듯이 너무나 열심히 행하였다라는 것이죠. 이십이 절을 보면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이 선지자들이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받아들였다면 유다 백성들을 그들의 악한 길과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을 것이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어떤 것도 없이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마음에 있는 것들을 거짓으로 증거하였기에 하나님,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 반대대로 재앙이 임하지 아니할 것이다. 평안할 것이다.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이렇게 거짓된 메시지를 증거했다는 것이죠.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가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 이루기까지는 그치지 아니하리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이 거짓 선지자들과 그 메시지를 쫓아서 죄악된 삶에서 돌이키지 않는 유다의 백성들은 여호와의 진노의 심판이 폭풍과 회오리처럼 임하여 그들의 머리를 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인 북방의 바벨론 군대가 사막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유다를 덮칠 때에 거짓 선지자들을 비롯한 악한 백성들이 철저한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 끝날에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이 심판이 이루어지는 날에 유다 백성들은 이 모든 사실을 완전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유다 백성들은 거짓 선지자들의 실체를 깨달아 알게 될 것이고 참된 것과 거짓 것을 분별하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시대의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사칭하여 거짓된 메시지를 전하였고 그 결과 백성들을 죄악의 길과 멸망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영적인 교제가 없었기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했고 결국은 폭풍과 회오리 바람과 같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참된 말씀을 버린 결과는 멸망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질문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누구의 음성을 듣고 있는가? 어떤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느냐? 그저 듣기 좋은 말, 또한 듣고 싶은 말에만 귀를 기울이고 있지는 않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희의 죄를 직면하게 하고 회개하게 하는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느냐? 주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거짓 평안보다 진리를, 성공보다는 신실함과 거룩함을 기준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 안에서 진정으로 형통한 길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듣고 싶은 말에 집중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 악인들의 꾀와 죄인들의 길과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그 말씀대로 청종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모든 일에 형통한 놀라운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참된 평안과 참된 형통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거짓 선지자들을 통해 선포된 거짓된 메시지, 평안하다, 평안하다, 잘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메시지를 계속해서 듣고 자신의 죄에서 돌이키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도 죄를 책망하거나 죄에서부터 돌이키거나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라는 주님의 말씀보다는 내가 듣고 싶은 말에만 귀를 기울이고 살진 않았는지를 돌아봅니다. 하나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아버지, 악인들의 꾀나 거짓된 말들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형통한 삶, 주님이 형통케 하시는 놀라운 인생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저희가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의 시간, 주님으로부터 듣는 시간을 늘 우리의 삶에서 구별해 놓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고 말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뜻대로 생각하고 말하며 순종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는 주의 백성들, 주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에게 합당한 복을 약속하셨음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거짓된 메시지를 받아들임으로 망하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형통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